나 나오는 근데 안 나올 것 같아. 내가 네 살 음, 갑자기 날씨 추워.
그러니까.
동생도 같이 가? 아니면 엄마
모르겠어.
내 동생 결혼해.
어, 한다 그랬잖아.
결국엔 사월 십구 일 날 잡았어.
어,
근데 너무 충격적이었어.
사일구네.
근데 처음 봤다? 여기는 있으니까 이제
왜 처음 봤어? 전에 안 봤었어? 꽤 오래, 어, 지- 어,
못 봤어, 못 봤어. 그치? 근데 나이 차이가 좀 난다고 생각했는데 은비보다 더 어린 거야.
어, 어, 어. 몇 살, 몇 년생이야, 그러면?
구, 구구. 대박이지. 내 동생이 구인데. 그래서 만났다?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뭐야, 이랬는데.
음.
아, 다른 생각.